아, 예, 예.
네, 반갑습니다.
네. 무슨 일로 전화하셨나요?
아, 이렇게 전화로 인사드리게 돼서 네, 죄송합니다.
네.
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
네. 생각합니다. 아, 이 책의 의미를 꼭 제 가슴속에 담아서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좋은 선물 주신 대표님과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아, 크리스토.
를 지어주셔야 됩니다. 네. 네. 그리고요, 인정해준다는 의미로는 뭐 하시면 돼요?
김치 장사 잘 되는 순서대로 1, 2, 3이라고 하면 어떨까요?